자, 쌤하고 오늘은 명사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볼게요. 쌤, 명사. 맞죠? 명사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볼게요. 여러분 알고 있는 명사 뭐 있어요? 엄마. 맞죠? 음, 컴퓨터. 또 뭐 있죠? 물통. 눈에 안 보이는 건 뭐 있어요, 여러분? 사랑. 맞죠? 평화. 요런 애들 있잖아. 맞죠? 요런 걸 우리가 명사래요. 그럼 이 명사의 특징이 뭡니까, 여러분? 엄마는, 컴퓨터가, 물통은, 맞죠? 은, 는, 이, 가, 뭐 이런 거 많이 들어봤죠, 여러분? 요걸 우리가 뭐라 했다? 주어. 주어 자리. 엄마를, 컴퓨터를, 물통을, 을를이죠, 을를. 맞죠? 을를을 뭐라 했지? 목적어라 했죠, 목적어. 자, 목적어. 을를도 목적어인데 여러분 전치사 있죠, 전치사. 뭐 있니, 얘들아? On, in, at, for 이런 애들 있잖아. 맞죠? 요 뒤에 오는 이 자리 있죠, 이, 이 자리. 이 자리도 우리가 목적어라 그래요. 선생님, 을를로 해석 안 되는데요. 그래도 목적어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뭐라 하느냐? 전치사의 목적어라 그래요. 전치사의 목적어. 선생님, 위에 이 목적어는 뭔데요? 이건 우리 타동사의 목적어라 그래요. 타동사의 목적어. 용어 모르겠다. 그럼 잊으세요, 여러분. 아, 전치사 뒤에는 목적어구나. 그래서 여러분 전치사 with를 쓰면 I, my, me, you, your, you, she, her, her 이렇게 목적격밖에 못 써요. 목적격만 쓰는 이유가 요 자리가 목적어 자리여서 그래요. 됐니? 자, 어제 우리 뭐 배웠죠? 지난 강의에서 선생님이 be동사 be, become, 감각동사 이제 더 설명 안 할 거예요. 감각동사, 상태동사 이렇게 이 형식의 네 가지가 있었죠. 요거 바로 뒤에 오는 이 자리가 무슨 자리? 보어 자리, 보어 자리. 됐니, 얘들아? 이 보어에는 누구 돼요? 명사도 올 수 있고 형용사도 올 수 있죠. 맞죠? 선생님이 주로 쓰는 이형식 동사는 be예요. be. 나는 아, 그녀는 엄마이다. 저것은 컴퓨터이다. 저것은 물통이다. 저것은 사랑이다. 저것은 평화입니다. 맞죠? 그래서 이렇게 보어자리죠. 보어자리, 보어자리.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갈 수 있는 게 바로 명사예요. 명사의 특징이 주목보 자리에 가는 거예요. 됐니? 조금 자기는 좀 안다 싶으면 목적어에는 동, 방금 목적어에 두 개 있다 했죠. 뭐 목적어? 타목과 전목이 있어요. 타동사의 목적어와 전치사의 목적어. 모르는 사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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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잊으세요. 잊어. 됐니, 얘들아? 자, 그럼 선생님이 음, 이렇게 해볼게요. 어, 이 중에서 선생님이 오늘 목적어만 가지고 예문을 한 개 하겠어요. 목적어만 가지고.
나는 안다. 이 자리가 무슨 자리예요, 여러분? 뭐를 자리죠. 맞지? 나는 안다. 맞죠? 어, the man. 이렇게 하면 명사잖아. 그냥 명사. 맞죠? 남자. 그냥 한 단어 명사죠. 근데 만약에 선생님은 안다. How to swim. 수영하는 방법을 알아요. 이렇게 하면 얘는 단어가 여러 개잖아, 얘들아. 근데 이걸 보고 우리가 명사 단어라 하진 않잖아. 요걸 우리가 명사 뭐라고 합니다, 여러분. 자, 밑에 한 개만 더 하고 설명해 줄게. 나는 알아요. 그가 부자라는 것을. 여기 우리가 that을 적거든. 요게 것이라는 말이에요. 한국말에. 나는 그가 부자라는 걸 알아요. 요걸 우리가 명사 뭐라고 한단 말이야, 얘들아. 맞지? 지금 이 세 가지는 다 목적어라서 명사는 맞아요. 근데 이 세 가지를 구분을 좀 해주자는 얘기지. 얘는 우리가 그냥 명사, 단어라 하잖아, 단어. 맞죠? 단어 명사. How to swim은 얘랑 얘 두 개의 차이는 공통점은 일단 단어가 여러 개 몰려 있잖아요. 차이점이죠, 차이점. 차이점이 뭔가요, 여러분? 얘는 동사가 있지만 얘는 동사가 없어요. 선생님 동사 있잖아요, swim. 얘는 to가 붙었잖아. to가 붙거나 ing가 붙거나 이러면 이건 다 명, 이건 동사 역할을 못 해요, 여러분. 됐니? 그래서 이때 이거를 우리가 동사가 있는 걸 명사절이라 하고 동사가 없는 걸 명사구라 합니다, 여러분. 명사절을 쓰면 동사가 갑자기 두 개가 되잖아, 이렇게. 맞지? 그때 쓰는 이걸 우리가 뭐라 한다? 명사절 접속사랍니다. 접속사. 자, 잘 모르겠으면 잊으세요. 잊고, 자, 선생님이 오늘 하려는 거는, 자, 얘들아, 선생님은 알아. 맞죠? 방금처럼 그가 부자라는 것을, 맞죠? 이때 것이 that이야. 응. 그리고 선생님 또 해볼게. 얘들아, 선생님은 좋아했어. 맞죠? 어, 그녀가 줬던 것을 누구에게? 나에게. 맞죠? For my birthday 이랬을까? 나의 생일을 위해 그녀가 나한테 선물을 줬겠지, 맞지? 나의 생일을 위해서 그녀가 나에게 줬던 것을. 요때 선생님은 그럼 that 쓰면 될까요? 요때는 what을 써요, 여러분. 어, 선생님 그 차이가 뭔데요? 얘하고 얘하고 분명 차이가 있겠지, 얘들아. 얘들아, 그는 부자야. 문장이 완전하지. 맞죠? 요건 전치사 플러스 명사 빼고 나면 그녀가 나에게 줬어. 뭐를 여기 지금 있니 없니? 없잖아. 맞지? 문장에 뭔가가 하나 없을 때 목적어, 명사가 한 개 없을 때 쓰는 게 what이고, 맞죠? 문장이 다 갖춰져 있을 때는 that이야. 둘 다 해석은 똑같지. 한국말로는 것이죠. 것. 됐니? 자, 그리고 음 선생님이 이번에는 몰라요, 여러분. 얘들아, 선생님은 몰라. 그가 부자 인지 아닌지로 바뀌어야 되겠죠. 그게 바로 인지 아닌지가 바로 if. if나 whether이요. if나 whether. 됐니, 얘들아? 요까지 하고, 자, 얘들아, 선생님은 알아.
어, 요때 쓰는 것들이 잘 들으세요. 의문사가 올 수 있어요. 의문사. 의문사. 한국말로 해볼게, 선생님이. 어, 의문사 일단 종류가 뭐 있니, 얘들아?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이런 애들이 의문사잖아. 맞지? 여기 때 쓰는 게 어, 누가 그를 죽였는지 난 알아. 맞죠? 난 알아. 언제 그녀가 집에 올지. 난 알아. 그녀가 어디서 그녀가 사는지. 맞죠? 난 알아. 그녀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난 알아. 그녀가 어떻게 돈을 버는지. 난 알아. 왜 그녀가 아픈지. 요런 식으로 의문사가 올 수 있어요. 선생님이 지금 여기 동그라미 쳤는 이 모든 아이들이 바로 뭐다? 명사절 접속사예요. 명사절 접속사. 됐니, 얘들아? 이 명사절 접속사의 특징이 있죠. 특징. 맞지? 요 that은 뒷문장이 완전하고 확실한 사실. if는 뒷문장이 완전하기는 한데 불확실하니까 모른다 하겠지. 맞죠? what은 뒷문장이 불완전해요. 맞지? 의문사는 음 의문사 이런 게 있어. 자, 이 의문사에서 제일 중요한 건 오늘 이, 이거 이것 때문에 한 거예요, 여러분. 이거 의주동이라고 기억하세요, 여러분. 문장 안에 이런 식으로 목적어로 들어갈 때 어순은 의주동으로 바뀌어요. 의주동. 앞으로 쌤 딱 나오면 바로 얘들아 뭐니? 의주동이다. 요렇게 할 거예요. 요거 한 개 때문에 했습니다. 요거 한 개 때문에. 됐어요. 자, 이제 한번 독해해 봅시다.
Soccer teams were in the same league and competed against each other every season.
자, 그 두 축구팀은 있었어요. 같은 리그에. 그리고 경쟁했어요. Each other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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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에 대항하여 모든 시즌에.
The mask concealed her identity,
그 마스크는 감추었어요. 그녀의 정체를.
adding an air of mystery to her appearance.
추가하면서 미스터리의 공기, 분위기를. 어디에? 그녀의 외모에, 그녀의 모습에.
The principal gathered the students to announce the exciting news about the upcoming school trip.
자, 이 교장 선생님이죠. 이거 맞죠? 형용사로는 주된이지. 명사로는 교장 선생님이야. 교장 선생님이 모았어. 모이다가 아니에요, 여러분. 왜 을를이 있으니까. 학생들을 모았어. 발표하기 위해서. 이렇게 끊을게. 자, 발표하다니까 을를이 있겠죠? exciting한 뉴스를 발표하기 위해서. 뭐에 대한? 다가오는 school trip에 대한. 이렇게 하면 되겠죠? 백팔십사.
Her unwavering faith in her abilities gave her the strength to overcome challenges.
음, unwavering. 이게 확고한, 끈질긴. 쓰면 확고한으로 할게요. 확고한. 확고한으로 합니다.
어, 그녀의 확고한 믿음은 어디의 믿음? 그녀의 능력에 대한 믿음이 주었어요. 요게 사다 얘들아. 맞죠? 선생님 설명했던 사, 어제 했던 사. 에게 을를이죠. 에게 을를. 그녀에게 힘을 주었어요. 이 to 나왔지? 이거 뭐뭐 하기 위해도 되지만 뭐뭐 하기 위한도 된다 했잖아. 수식하면 위한. 여기서 그냥 문장이 끝났다. 그럼 뭐뭐 하기 위해서. 요거 선생님 수식 한번 해볼까? 어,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한 힘을 주었어요. 이렇게 할게.
After years of working the night shift, she decided to transition to a daytime job for a better work-life balance.
음. 수년간 맞죠? 열심히 일을 했대. 근데 얘들아, 일을 했는데 뭐를 work했니 얘들아? Night shift잖아. Day, day shift가 있고 night shift. 이거 야간 업무겠죠. 야간 업무. 야간 업무 night shift를 working한 후 이렇게 하면 되겠죠. 어, 야간으로 한참 일한 후에 그녀는 결정했어. 전환하는 것을 어디로? Daytime job으로. 맞지? 주간에 하는 일로 전환하는 것을 결정했어. 뭘 위해? 더 나은, 이거 얘들아, 우리 요즘에 이거 진짜 뭐 많이 쓰는 워라벨이라 하죠. 워라벨. 맞지? 그게 얘의 줄임말이에요, 여러분. Work-life balance. 더 나은 워라벨을 위해서. 그러니까 일이랑 자기의 삶이랑 그 균형을 맞춘다는 뜻이겠죠. 백팔십육.
Yoga is a flexible exercise that can help improve your flexibility and overall well-being.
자, 요가는 입니다. 유연한 운동입니다. 요 뒤에 주어 없지? 그래서 그런데 그 운동은 이렇게 하는 거야. 됐니? 이거 and it의 줄임말이야. 나중에 또 설명할 때 있으면 설명 한번 할게. 그런데 그 운동은 도울 수 있어. 개선하는 것을, 너의 유연성을 그리고 전반적인 웰빙을. 이렇게 하면 되겠죠.
After a vigorous workout, drops of sweat glistened on his forehead.
어, vigorous 격렬한입니다. 격렬한. 자, 단어 좋다 여러분. 이 단어를 위한 독해야. 격렬한 workout 일이라 하지 말고 workout이 I'm working out. 이게 운동하는 헬스클럽 다니면서 운동하는 거 있지 얘들아. 맞죠? 아, 여기서 명사니. 명사야 명사. 자, 격렬한 운동 후 drop이 방울이잖아. 땀의 방울이지. 땀방울이 반짝였어요. Glisten. 어디 위에서? 그의 이마에서.
Walking through the dense bush, they carefully navigated their way to the hidden waterfall.
음, 자, 걸으면서야. 왜 콤마가 있잖아. 걷는 것 안 돼. 이거 주어 자리 아니잖아. 문장 밖에 있잖아, 얘들아. 이 문장은 문장 밖에 있고 얘는 제일 앞에 가도 되고 제일 뒤로 가도 상관없어요, 여러분. 맞죠? 이렇게 원래 문장이 있잖아. 보통은 이리, 이렇게 왔잖아. 여기 와도 상관없어요, 여러분. 됐니? 뭐뭐 하면서라고 하죠. Dense bush. 조밀한 덤불, 덤불 있지? 풀 막 이렇게 풀 덤불, 그걸 뭐라 하지? 아, 그 아무튼 거기 무성한 덤불을 통해 걸으면서 그들은 조심스럽게, 여러분 navigate가 뭐야? 어, 우리 탐색하다 많이 쓰지? 맞지? 이거 길을 찾다는 뜻도 있어요. 그들의 길을 갔다는 뜻이겠으면 가다 할게. 그냥 예쁘게. 그들의 길을 갔어요. 어디로? 길을 찾아갔어요. 어디로? 숨겨진 폭포로. 이렇게 하면 되겠죠. 됐지?
The unexpected twist in the plot caught the audience by surprise during the movie.
어, 앞에 나왔던 거 다 나오죠, 여러분. 예상치 못한 반전. 어디에 있어서? 줄거리에 있어서. 맞죠? 너네 이거 catch the, catch A by surprise. 요거 앞에서 한번 나왔었죠. 선생님이 숙어처럼 외우라 했잖아. 맞지? 관객을 잡았어요. 놀라움으로 이래 하지 말고 관객을 놀래켰어요. 맞지? 영화 동안. 전치사라서 선생님 다 괄호 쳐주고 있지 지금.
She found a quiet spot by the river to sit and enjoy the peaceful surroundings.
음, 이것도 해볼까? 그녀는 찾았어요. 조용한 장소를 강 옆에. 맞지? 이 to를 뭐 갖고 얘들아? 어, 앉기 위해, 앉기 위한 둘 중에 하나잖아. 맞지? 어, 앉아서 즐기기 위해. 선생님은 그냥 위에로 해야지. 맞죠? 아이고. 앉아서 즐기기 위해 평화로운 주변을 이렇게 할게. 백구십일 번.
He was quick to claim credit for the team's success,
그는 빨랐어요. 맞지? 이거 주장하다잖아. 맞지? 공로를. 아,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할래, 얘들아? 이런 경우는 이런 걸 한 개로 한번 해봐, 얘들. 어떻게 할 거니? 맞죠? 진짜 여기서 중요한 동사는 얘기겠지. 공로를 주장했어요. 재빠르게 공로를 주장했다고. 됐죠? 얘네들은 이렇게 쓰는 거예요, 얘들아. 맞죠? He was quick to claim credit. 요런 식으로. 됐니? 요, 요 단어 중요하죠. 공로. 아, 그는 재빨리 공로를 주장했어요. 뭐에 대해서? 팀의 성공에 대해서.
even though he hadn't contributed much.
아니, 나쁜 놈이네, 얘들아. 비록 뭐뭐일지라도, 맞죠? 그가 have 피피니까 had 피피니까 버려. not 살리고 기여하지 않았잖아. 많이 기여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As the sun grew hotter, the puddles on the pavement began to evaporate.
Evaporate. 와, 이 증발하다. 얼마나 좋은 단어니, 얘들아. 증발하다. 증발하다. 어, 태양이 이때 얘들아 그 기억나니? 선생님 이형식 be, become 감각 상태가 있는데 이 become에 turn, get, go, grow 이런 애들이 다 되다라는 뜻이 있어요, 여러분. 되다. 맞지? 뒤에 보어로 형용사가 오겠지. 요 있네. 더 뜨겁게 되면서. 맞지? 태양이 더 뜨거워지면서 뜨겁게 되면서 이 웅덩이죠, 웅덩이. 물웅덩이 있잖아, 얘들아. 길 가다 보면 이렇게 웅덩이 있잖아. 맞지? 어디 위에? 도로 위에. 도로 위에 웅덩이가 시작했어요. 뭐 하기 시작했니? 증발하기 시작했어요.
The coffee machine uses a filter to ensure a smooth and flavorful brew.
자, 여러분 여기 flavorful 있죠? 요게 풍미 있는이에요. 풍미 있는. 그리고 brew는 이때 명사로 써야 돼가지고 원래 우리 brew를 언제 많이 써요, 여러분? 커피 내리고 커피 끓이다 할 때 많이 쓰잖아. 그래서 선생님이 이거는 풍미 있는 커피 내리기 추출, 추출이라고 썼계세요. 어. 자, 그 커피 기계는 사용합니다. 필터를 보장하기 위해서 뭐를? 부드럽고 풍미 있는 추출을 이렇게 합니다. 됐어요. 다음 백구십사.
The complex instructions
자, 복잡한 지시 안내가
can confuse anyone
자, 혼란시킬 수 있어요. 모든 사람들을. 어, 어, 이- 이거, 이거. 얘들아, 뭐뭐 하면서가 아니지. 왜 콤마 없어, 얘들아? 얘는, 얘를 수식하는 거야. 그래서 뭐뭐 하고 있는 이지, 하고 있는. 선생님이 이름 분사라 했던, 맞지? 맞죠? 얘는 얘랑 관련이 있는 애잖아. 그럼 뭐 하려는 사람들이니?
trying to assemble the furniture.
응, assemble 하려는, 뭐를, 이케아, 이케아 가구 있죠? 가구를 조립하려고 노력하는, 맞죠? 모든 사람들을 혼동시킬 수 있어요.
Constructive criticism can help you improve your skills and grow as a person.
얘들아, 이거 보는 순간 이게 오다, 얘들아. 누가 뭐뭐 하도록, 오는 그렇게 해석한다 했죠? 건설적 비판은 도울 수 있어. 네가 개선하도록 너의 기술을 그리고 자라도록이겠지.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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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번, 요게 이 번이겠죠. 하나의 인간으로서 성장하도록 도울 수 있어요. 다음 백구십육.
The hotel offers excellent service to make guests feel comfortable and at home.
자, 그 호텔은 동사네 제공합니다. 뭐를? excellent한 서비스를까지 끝났어요. 여러분들 이거 뭐뭐 하기 위해서야. 자, 만들기 위해서. 근데 얘가 또 오지. 누가 뭐 하도록? 손님이 느끼도록. 손님이 어떻게 느끼니, 얘들아? 편안하기도 하고 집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맞지? 그렇게 느끼도록 만들기 위해. 되니? 다음 백구십칠 번.
The gruesome scene filled her with disgust, and she quickly looked away.
어, gruesome. 섬뜩하니, 섬뜩한. 그 섬뜩한 자- 장면은, 맞죠? 채웠어. 그녀를 뭐로 채웠어? 역겨움. 오 하는 거 있지? 맞죠? 그녀를 역겨움으로 채웠어. 그리고 그녀는 재빠르게 looked away. 고개를 돌렸겠죠. 자, 백구십팔 번.
The talented musician played a beautiful melody
자, 재능 있는 음악가가 연주했어요. 아름다운 멜로디를 피아노로.
on the piano, mesmerizing the audience.
관객들을 mesmerize 하면서. 야, 여러분 한번 추론해 보세요. mesmerize. 사로잡다, 사로잡다. 사로잡다, 매혹시키다. 이런 뜻이죠. 사로잡으면서.
It is important not to violate the Terms and conditions of the agreement.
어, 여러분 가짜, 진짜. 알죠? 근데 진짜인데 to, to 부정사의 부정은 to not이 아니라 not to거든. 뭐 하지 않는 것. 일단 이게 주어잖아. 이게 가짜고 이게 진짜지. 뭐 어쨌든 주어지. 여러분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오는 to 부정사는 다 해석이 것이었어요. 것. 자, 뭐 하는 것? 위반하지 않는 것. 뭐를? 요거를 위반하지 않는 것이 중요해요. 뭐에? 어떤 협의, 조약, 맞지? 합의, 합의에 요게 여러분 약관입니다. 약관. 어, 합의의 약관을, 합의의 약관을 위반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됐어요. 다음 이백 번.
The radio station will broadcast the live concert
요까지 할까요? 어, 요까지, 요까지. 요렇게 가다, 가로 닫아야 되죠. 자, 라디오 방송국은 방송할 거예요. 라이브 콘서트를 청취자에게. 앉아, 어디?
to listeners across the country.
어, 나라 전역에. 이렇게 하면 되겠죠.
Her eyes filled with emotion as she watched her child perform on stage.
그녀의 눈은 뭐로 찼니, 얘들아? 감정으로 가득 찼어요. 뭐 할 때? 그녀가 봤을 때. 어? 오다, 얘들아. 이걸 우리가 지각동사래요. 나중에 또 이것도 한번 해보자. 누가 마도록 그녀의 아이가 공연하는 걸 봤을 때. 무대 위에서. 다음 이백이 번.
The environmental issue of plastic waste
여기까지 주어져, 여러분. 한번 해볼까? 플라스틱 쓰레기의 환경 문제는
is a growing concern
이게 분사다, 얘들아. 이렇게 수식해야 되죠. 자라고 있는 이야. 이 명사 친구는 뭐뭐 하고 있는 이잖아. 이걸 자라면서 하면 안 되잖아, 얘들아. 맞지? 자라나고 있는 걱정이에요.
for our planet.
우리의 지구를 위해서.
The loud clap of thunder echoed through the valley during the storm.
자, 여러분 보면 이렇게 clap 있지? 박수하면 안 돼요, 여러분. 천둥이 치는 소리를 우리가 clap이라 합니다, 여러분. 천둥의 커다란 소리, 쿵, 소리는 하고 에코가 동사지. 울리다요, 울리다. 뭘 통해서 울리니, 얘들아? 어, 계곡을 통해서 울렸어요. 뭐 동안? Storm, 폭풍 동안. 요렇게 해석이 됩니다. 됐어요. 다음 이백사 번.
Making a decision about which college to attend was a challenging process.
어, 얘들아, 이게 바로 뭔지? 이까지가 주어잖아. 이게 바로 주어 자리에 온 ing잖아. 그래서 만들면서가 아니에요, 여러분. 만들면서는 이렇게 콤마 찍으면서 문장 밖에 있어야 되잖아. 근데 얘는 주어 자리잖아. 그래서 이거 만드는 것이죠. 만드는 것. 자, 그럼 make decision은 결정을 내리다니까. 결정을 내리는 것은 뭐에 대해서? 이거 which college죠. 이거 어떤이다. which college 할 때 맞지? 어떤 대학. 어떤 대학을 attend 참석하다지. 어떤 대학을 참석할지. 맞죠? 어떤 대학을 참석할지에 대해 결정을 내리는 것은 어려운 과정이었어요. 이렇게 하면 되겠지?
He was caught trying to cheat on the exam by copying from his neighbor's paper.
자, 이거 한번 볼까요?
Copy from이 베끼다라고 할게요. 베끼다. 그는 잡았나 잡혔나? 잡혔어요. 뭐 하려고 시도하다가 속이려고. 어디에서? 시험에서. 시험에서 cheat하는 거는 우리 옆에 거 뺏기는 거 있죠. 맞죠? 시험에서 cheat하려고 속이려고 시도하다가 걸렸어요. 뭐 함으로써? 베낌으로써. 그의 neighbor's paper. 옆에 사람 할게. 그냥 이웃 안 하고, 맞죠? 그의 옆 사람의 그 시험지, 시험지를 베낌으로써 어, 시험 시간에 부정행위를 하려고 시도하다가 걸렸어요. 다음 이백육 번.
The construction of the new skyscraper
어, 이게 여러분 하늘로 뻗어져 있는 그 초고층 빌딩 있죠? 초고층 빌딩. 요거를 skyscraper라 합니다.
required a massive amount of materials.
자, 새로운 초고층 빌딩의 건설은 요구합니다. 필요로 합니다. 맞죠? 거대한 양의 어, 자재를 할까? 자재. 건축이니까, 맞죠? 재료를 안 하고 자재를 요구합니다. 필요로 합니다. 다음 이공칠.
The iconic landmark
자, 상징적 랜드마크는
was a breathtaking sight
어, 멋진 어, 뭐랄까, 경치 아까 경치. 이것도 보는 거니까 멋진 경치였어요. 이때 이거를 뭐뭐에 대항하여라 안 할 거야, 선생님이. 알겠지? 어, 이거를 아, 요거 한 개 이렇게 하자. Against the 뭐 backdrop of가 뭐뭇을 배경으로. 선생님 이렇게 할게요. 뭐뭇을 배경으로. 자, 뭘 배경으로?
against the backdrop of the city skyline.
어, 도시, 도시 스카이라인을 배경으로 한, 맞죠? 아주 멋진 경치였어요. 이렇게 할게. 다음 이공팔 번.
His smooth talking and persuasive words were used to deceive unsuspecting individuals.
그의 부드럽고, 아, 그, 그의 부드러운 talking과 설득력 있는 어휘들이 사용되었어요. 뭐 하기 위해서? Deceive, 속이기 위해서. 누구를? 속이다니까 누구를 있을 거 아니야, 얘들아. 맞죠? 의심하지 않는 사람들을 속이기 위해서. Unsuspecting. 됐어요. 다음 이백구 번.
The stable career in medicine provided a steady income and job security.
음, 안정적인, stable 안정적인, 안정적인 직업, 경력, 어디에서? 의료에 있어서. 의상가? 제공했어요. 꾸준한 수입과 직업 안정성을. 이렇게 하면 되겠죠.
She considered herself fortunate to have a loving family and supportive friends.
자, 여러분 consider이 보자마자 이거 오죠, 오. 이 대표적인 오형식 동사죠. 나는 뭐해, 너는 뭐해. 그녀는 생각했어. 그녀 자신이 운이 좋다고. 뭐해서? 가져서. 어, 사랑스러운 가족과 어, 자기를 지지해주는, 맞죠? 지지해주는 친구들을 가져서 운이 좋다고 생각했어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